마이크 테스트. 안녕하세요, 점토연구소입니다. 제가 지금 이어폰을 사용하는 점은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지금 이어폰에 마이크를 대고 있습니다. 이게 마이크로 지금 말하고 있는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큰 볼륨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먼저 오늘은 물액괴 1, 2탄으로 나누어지고요. 오늘 제가 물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먼저 신청 받은 거고요. 제 친구한테 신청 받은 거예요. 그래서 다음에 신청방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 야광 액체괴물 아니고 아이폰 우린 건데 진짜 걸쭉해요. 아이폰 우린 물을 준비해 주십니다. 얘를 만들 양만큼만 넣어주세요. 저는 탈탈 털어서 이제 여기다가 그 전에 먼저 얘가 좀 안 될까? 근데 된다보다는 얘가 베이킹소다를 먼저 넣었는데 뭉쳐버리면 정말 난감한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그 점에 난감해서 이게 될까라는 말이 나왔어요. 사용한 통은 다 지저분하니까 이쪽으로. 근데 잘 안 보이신가? 이 정도 좀 할게요. 오, 색깔이 우려졌어. 너무 진하게 우리신 것도 안 좋아요. 네, 뭉쳐질라 해요. 뭉쳐진다보다는 네, 이렇게 어악! 이렇게 뒤에 있는 휴지를 이용할게요. 너무 물감을 많이 짜가지고. 네, 이 정도 또 없앨게요. 없애고 섞어주세요. 섞고 나면 이렇게 잘 따라올 거예요. 근데 이 알크림 물감이 그냥 넣어도 그냥 끈적끈적 거리더라고요. 그 전에도 안 끈적거리더라고. 얘를 한 꼬집. 근데 저는 한 꼬집이 잘 안 되니까 두 꼬집 넣을게요. 근데 이렇게 좀 가루가 많으신 분들은 한 꼬집 넣었는데 저는 지금 한 꼬집 정도를 넣었어요. 근데 넣었는데 이렇게 더 잘 따라와요. 그 다음에 아무스무프를 적당량 뿌려주는데 3분의 1.
1, 2편으로 나눠져요. 그냥 제가 이 동영상을 수정하고 또 다르게 또 만들어서 할라 했는데 또 이어붙일라 했는데 그냥 그것도 귀찮고 해서 그냥 1, 2편 나누기로 했어요. 그 구독자가 지금 2명이나 생겼어요. 그 점 진짜 감사하고요. 제가 다음부터 더 좋은 활약으로 하겠습니다. 아무튼 그냥 완전 시작할게요. 네, 잠깐만요. 네, 죄송해요. 제가 언니한테 물감을 갖다 드려요. 네, 아무튼 간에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뭉쳐요. 네, 근데 지금 저는 이렇게 신청하신 분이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. 네, 무슨 이 액체 괴물에 문제점 있으시면 바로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바로 칼답으로 올리겠습니다. 그냥 그 대신 출처 이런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. 아, 그리고 출처는 제 출처예요. 그 진짜 출처 제 출처예요. 제가 유튜브 아무것도 안 바꿔요. 제가 이제 유튜브를 많이 안 봐서. 네, 이게 그냥 좋아요. 그냥 액체 괴물로 사용해도 진짜 좋거든요. 잘 늘어나고 색감도 괜찮고 그냥 다 좋더라고요. 네, 그리고 잘 늘어나고. 네, 지금 신청방을 제가 또 따로 만들 거고요. 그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와 이렇게 부탁드리고요. 제 점토연구소는 좀 쭉 내려가야 하니까 좀 양해 부탁드려요. 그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. 네, 이상으로 액체괴물 만들기였는데 얘가 너무 비율을 못 맞춰서 얘가 너무 딱딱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저희 언니가 그랬어요. 물을 좀만 넣었어요. 아, 좀만 넣은 데다가 여기다가 물을 섞어. 저는 괜찮은데, 그래도 물 넣은 김에 그냥 해버립시다. 그 마지막에 또 뭐 할 말이 있습니다. 근데 얘가 만든 거라서 잘 섞이는 점은 다 아시죠? 이렇게 잘 섞여요.
네, 그리고 제가 구독이 지금 2명이고 3명? 3명인가? 2명인가? 아, 네, 1000명, 100명이면 특집으로 정말 좋은 거 만들 거고요. 좋은 거나 아니면 그리고 정말 정말 힘들게 만든 액체물들도 많으니까 많이 보고 많이 따라하셔서 좋은 작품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 왜 그러죠? 계속 이상한 말만 진짜 많이 하네. 네, 이렇게 해서 이거 아이폰 물이 잘 됐나? 이렇게 책임을 됐어요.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에 할 말 있다고 했잖아요. 그 말은 액체 괴물을 숙성을 시켜야 해요. 그래서 1, 2편 안 하는데 그 다음에 2일라 했는데 안 되겠어요. 그냥 힘들고 하니까. 아무튼간에 얘를 자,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서 자, 이게 있죠? 이렇게 얘를 먼저 이렇게 10분 동안 아니 10분이 아니라 3분 아니면 5분쯤, 3분에서 5분 사이에, 아니면 4분? 4분이 딱 적당해요. 4분 이렇게 놔두시고 이렇게 딱 덮어주세요. 4분 놔두고. 근데 그냥 이렇게 그냥 닫고 있는 게 더 좋긴 좋은데 그냥 제 생각에는 이렇게 닫고 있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닫고 그냥 하루 동안 기다려주시면 돼요. 아무튼 하루 동안 기다려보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는 그냥 액괴 만들기였잖아요. 두 번째는 진짜 본격적인 액체 물액괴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리고 그때 필요한 준비물을 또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 제가 종이를 준비할게요. 잠깐만요.